네, 안녕하세요. 방금 77번째 노하우팡팡 촬영을 마치고 온 이지혜입니다. 피곤하지만요. 정말 신나는 시간입니다. 76번째 노하우팡팡 기억하시나요? 기계식 키보드에 관한 내용이었는데요. 경품이 걸려 있었잖아요. 제가 댓글을 봤는데 댓글을 참 많은 분이 달아주셨어요. 그런데 이벤트가 있는 걸 모르고 키보드를 골라주지 않으신 분들이 계셔서 제 마음이 너무 아팠답니다. 그래도 나머지 응모하신 분들 이름을 제가 이렇게 추첨통에 넣었거든요. 안타깝게도 행운은 단 한 분에게 돌아갑니다. 그분께는 레오폴드의 기계식 키보드를, 그것도 댓글에 적어주신 그대로 마음에 드시는 키보드를 맞춰서 보내드릴게요. 맞춤형 경품 너무 훌륭하지 않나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저도 정말 탐이 나는데요. 그럼 행운이 어느 분께 돌아갈지 지금 바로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들어서. 자, 아이고. 보이시나요? MMAUG님. 닉네임과 아이디가 똑같으시네요. MMAUG님께 행운이 돌아갔습니다. 박수! 정말 축하드리고요. 개별 연락을 드릴게요. 전화 받아주시면 저희가 바로 그 레오폴드의 기계식 키보드 보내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분들은 안타깝지만 다음 경품 기회를 놓치지 말아주세요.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